오랜만에 비의 계절이 왔어. 거울을 봤는데 공항도둑 같더라고 보니까. 날씨가 현재 매섭게 추워지고 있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사람들도 요즘에 그 독감을 맞잖아요. 독감 주사.
맞아, 맞아.
염소들도 구제역이라는 질병, 이거를 이제 예방하는 백신 주사를 맞아야 돼요. 봄, 가을로다가. 그래가지고 오늘 좀 확실하게 친구도 또 섭외하고 염소의 사단을 제가 주사를 한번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랑 저랑 둘이선 절대 못해요 사실. 원래 밑에 지방 흑염소 많이 키우시는 지역에서는 지자체에서 이렇게 수의사들을 이제 보내가지고 같이 흑염소 백신을 주사를 놓는데, 저희는 약간 소농가예요, 소농가. 그래서 아직까지 지원이 없어가지고 주사를 놔야 되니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에요. 아, 오늘 왜 이렇게 오늘 안개가 자욱하냐? 어? 아, 염소들이 또 구제역 백신 주사를 놔 때, 아, 장난 아닙니다. 날아다녀요. 특히 이 수컷들은 진짜 조심해야 돼요. 힘도 세고 그래가지고. 아, 네. 깜짝 놀랐네요. 전쟁 난 거 아니지?
일상 있는 일이잖아.
예, 늘상 있는 일이라 어디서나 이런 그 귀한 경험을 하지 못하는 그 대포 소리. 아침에 그 정신을 좀 깨워줍니다, 확실하게. 원래는 백신 주사를 놨을 때 저희는 그 사람 놓는 주사기 있잖아요. 그거를 1cc 정도 넣었었는데 이번에 샀습니다. 연속 주사기라고 한 번에 찔러가지고 놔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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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이게 4만 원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확실히 좀 편리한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예, 이제 육성축들 나눴습니다. 예, 아버지랑 함께 나눴고, 저쪽에는 이제 수컷들 좀 가뒀어요. 그리고 저기는 이제 어미축들, 예, 암컷들. 지금 교배 시즌이라 지금 교배를 하고 있어가지고 쟤네들은 백신을 안 놔둘 거예요. 자, 이 백신이에요 지금 이거. 요즘에는 이렇게 그 스트레스 완화제라고 염소들이 주사를 놓으면 스트레스 받아.
음.
아, 그래가지고 요거를 섞어서 주라 하더라고. 처음 저희도 시도하는 거예요 이제. 원래 스트레스제를 안 줬었는데 5mm씩 섞어보겠습니다. 스트레스 완화제를. 이게 주사를 놔두고 이게 섞일 수도 있으니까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표시를 해줘야 돼요.
와, 얘 진짜 엄청 크다.
자, 선생님, 막아줘.
아, 잘했어.
오케이, 됐어. 한 마리. 아빠 찌르고 그냥 바로 눌러야.
눌렀어.
근데 왜 이렇게 그 텀을 두고 눌러요?
아니요, 이거 바로 눌렀어.
아우, 그 힘이 왜 이렇게 세?
오우, 야, 힘 장사네.
도망가려고.
놔뒀어?
어.
예.
어이, 잘 나온다, 야. 어?
예, 잘 나와요.
얘 진짜 엄청 크네.
얘는 엄청 커요. 야, 나와세요.
그래서 이제 섞여도 돼, 쟤네들은.
이 세 마리가 거의 암컷 한 70두 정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남자의 그 맨.
알파메.
예. 그런 힘을 딱 가지고 있어요.
오.
어우, 야.
야, 힘이 엄청 세네.
아이, 아, 장갑 좀 끼고 하지.
아, 장갑 끼면 안 돼. 자, 됐어.
야, 됐어, 됐어.
일로 내보내.
네.
일로 내보내. 문 열어. 아, 그쪽으로. 야, 이거 땡겨. 어, 이거 나간다. 나간다. 아야야. 나 나간다, 나간다. 못 나가게. 못 나가게, 못 나가게.
아우씨.
똑같지? 나가, 저를 네가 손 놓고 딱 내려놓고 딱 보내.
내가 잡을게. 나도.
야, 힘이 무척 세네.
나도 거기 잡고 있어. 내가 한 손으로 잡고 있는 거야.
안 돼서 이거 두 명이서 해야 돼서. 아빠 엉덩이를 내 차라리.
아니야, 여기가 더 편해. 됐어.
됐어. 잠깐만, 이거 너.
이거 이제 칠해버려. 아, 칠해줄 필요도 없다.
안 칠해줘. 됐어. 나가.
야, 힘이 장난이 아니네. 곡소리를 내네.
이거 칠해야지. 됐어.
됐어.
자,
됐어.
났어?
네. 닦고 닦고 닦고. 아, 백신 놨던데 힘드네 확실히.
힘드네. 염소가 힘이 엄청 세네. 괜히 보양식이 아니야.
진짜 이거 부딪히면은 진짜 무릎 작살납니다.
그니까.
햇살아! 햇살아! 아, 있어? 햅쌀이 중성화 시키라 그러더라고. 안 그러면은 집 나갔다가 안 들어온다 그러더라고. 이제 수컷들 백신 다 놔뒀기 때문에 다시 이제 방목장으로. 걔네들은 이제 아예 방목장에서 커요. 야생에서 그냥. 자, 이제 저쪽으로 모여야 되거든요. 자, 가자! 얘들은 거의 그 흑염소 사단의 거의 최정예 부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거의 스파르타의 거의 300 마냥 진짜 완전 최정예. 힘이 겁나 세요. 염소들은 합성 능력이 좋아가지고 2, 3일 정도 이제 적응을 시키잖아. 금방 알아서 지네들이 이제 이렇게 간다고. 어때요? 이렇게 흑염소 가까이서 보니까.
수컷 세 마리가 엄청 커가지고 좀 놀랐어.
<laughs> 아, 종모축.
걔네가 약간 캡틴 아메리카처럼 약방거처럼.
아, <laughs> 맞아.
10kg.
오늘따라 대포 소리가 너무 크다.
들어가. 들어가.
오.
니네 들어가고 싶은 대로 들어가. 이쪽으로 와.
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못 들어가게. 들어가.
아, 근데 약을 왜 넣어요, 여기다?
아니, 주사 맞춰야지.
아, 주사.
아, 이제 이놈.
오.
와, 이거 떨어지는 거 보소, 씨.
자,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아,
그죠?
거의 뭐 울산현대 조현우,
야, 이게 있으니까 딱 좋다, 야.
거의 조현우 선수급.
야, 갖고 와, 빨리.
수비력을 여기서 키우는구나.
그러니까요. 아, 아빠 뒷다리나 뒷다리 잡아.
여기 아무데나 놔. 여기다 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들고 와. 그래, 거기가. 됐지?
예.
아, 나 치료지 마. 그냥 놔둬.
아, 칠해야 돼.
아, 놔둬.
아, 칠해야 돼 그래도.
무빙 구경.
얘 뭐야?
왜?
얘 나왔는데.
어디로 나왔어?
어? 일어나서 더 칠해야 돼, 칠해야 돼. 얘하고 하얀 색깔이.
아유, 씨. 아유, 씨. 너 구석으로 가. 너 구석으로 가. 구석으로 가. 너 새끼. 딱 걸리잖아, 벌써. 그죠?
Nice catch.
자. 여기 어깨 좋지. 오케이.
아, 씨. 왜 이렇게 빨라? 아,
여기 밑에
뭐? 선생님. 아, 얘 안 놔뒀어. 약 1시간 만에 백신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야, 헤비병. 너 아무한테나 그렇게 부비적대고 그러는 거야? <laughs> 헤비병. 낯을 안 가려, 사실상. 그지? 구독자님들이 이 헤비병에 대해서 지금 엄청 인기가 많아가지고 지금. <laughs> 근데 아직까지 쥐를 한 번도 안 잡았는데 두꺼비 한 마리를 잡았던데? 어떻게 된 거냐?
어디?
뭐지? 두꺼비야 이렇게 해놨는데 팔다리가 잘려있더라고. 깜짝 놀랐어. 공포스러웠다. 어땠어요 오늘? 뭐 거의 뭐 좌충우돌 정신 없었죠 사실? 네?
염소가 힘이 엄청 세다는 걸 느꼈고 냄새가 별로 안 나더라고, 염소는.
네, 냄새 안 나죠. 맞아요. 따라오지 마. 점심 먹으러 갔더니 갈 거니까 점심이나 먹으러 가자.
갑시다.
응. 가! 햇살아 들어가 있어. 아, 여기는 제가 자주 가는 데인데 오리 맛집. 점심 메뉴로 오리 육개장 많이 먹는데 오리 돌판구이가 맛집이에요.
와, 내 거울 보니까 적어도 한 40살 정도 보이더라. 열심히 열심히 했지, 그지?
열심히 했지.
얼굴 보면 딱 나오지, 열심히 했다고. 구제역 예방 백신을 친구랑 같이 아버지와 함께 잘 놔뒀고요. 뭐 가면 갈수록 노동에서 좀 더 편리하게 그렇게 하려고 지금 계속 발전 중이에요. 주사기도 좀 좋은 걸로 바꾸고, 저도 뭐 적극적인 투자를 계속 이 염소 산업에 지금 쓰고 있어가지고 사실 돈 쓸 때가 지금 염소 산업으로 계속 쓰고 있습니다. 염소들도 백신 맞췄으니까 저도 이제 독감을 맞으러 오늘 좀 힘드니까 내일 컨디션 좋을 때 맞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게.
네. 거부고. 이 날씨가 쌀쌀하니까 더 감칠맛 나네. 그지? 어.